오늘도 행복하세요. 오 자유세상의 유현상 목사입니다. 오늘은 누가복음 10장 38절로 42절에 있는 말씀을 중심으로 해서 마리아는 이 좋은 편을 택하였으니 라고 하는 제목으로 잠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사람들, 세상에 있는 우리 모든 사람들은 무슨 일을 할 때마다 반드시 기억할 게 뭐냐면 그 일에 대한 우선순위를 알고 일을 하지 않으면 안 됩니다. 먼저 할 일이 있고 나중에 할 일이 있습니다. 만일 그 순서가 바뀌어서 일이 된다고 한다면 그 일은 엉망진창이 되고 말아버립니다. 신앙생활은 또 다를 바가 없습니다. 신앙생활은 모든 사람들이 먼저 할 일이 있고 나중에 할 일이 있으며, 그리고 중요한 일이 있는가 하면 덜 중요한 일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모든 신앙인들은 항상 먼저 중요한 일을 먼저 선택하는 선택의 우선순위가 제대로 되어 있는 신앙생활을 하지 않으면 안 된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바로 그렇습니다. 오늘 모든 신앙인은 항상 영적인 일과 육적인 일이 눈앞에 있습니다. 즉 우리 예수 믿고 천국을 향하여 영생을 해가는 사람들도 이 땅에 살고 있기 때문에 육신적인 문제가 필요합니다. 먹고 입고 마시는 문제가 항상 내 앞에 있습니다. 그런가 하면 우리는 이 땅으로 끝나지 아니하고 없어질, 장차 없어질 이 세상의 사람이 아니라 영원히 없어지는 하늘나라의 백성으로 빌립보서 3장 20절처럼 하늘의 시민권을 가지고 살아가는 영적 존재이기 때문에 영적인 문제가 있습니다. 근데 우리가 이런 육신적인 문제와 영적인 문제가 있을 때 우선순위를 바로 정해놓는 사실입니다. 바로 그렇습니다. 일찍 예수님 마태복음 6장 36절로 죄송합니다. 31절로 33절에서 그 말씀을 듣는 자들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너희가 무엇을 먹을까 입을까 마실까 염려하지 말아라. 그런 것은 다 이방인들이 구하는 것이다. 그런데 그 당시 말씀 듣는 그 사람들은 그 당시 유대 나라는 로마에게 빼앗기고 경제적으로 엄청나게 핍절되어져서 눈 뜨고 일어나면 10사람 가운데 8사람은 무엇을 먹을까 걱정이 되고 입을 것 걱정해야 되고 잠잘 자리가 걱정은 그렇게 아주 최악의 경제 상황 속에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그들은 눈만 뜨면 자연스럽게 먹을 게 없으니까 먹을 것 걱정을 해야 되고, 그리고 입을 게 없으니까 입을 걱정을 해야 되고, 잠잘 곳을 염려해야 되고, 그래서 가장 현실적인 문제가 먹고 입고 자는 그런 의식주의 문제였습니다. 그런데 그들에게 예수님께서 염려하지 말아라. 아마 그들은 들으면서 그렇게 말했을 겁니다. 속 모르는 소리 그만하시죠. 우리가 지금 어떤 형편에 있는데 그렇게 생각할지도 몰라요. 그런데 예수님은 뒤에서 말합니다. 너에게 필요한 모든 것들, 그런 육적인 것은 사실은 너희가 구하기 전에 이미 하나님이 있어야 할 걸 알고 있다는 겁니다. 하나님이 알고 계시다. 근데 하나님이 알고 있다는 게 뭐냐면 다 준비되어 놨다. 근데 그것을 너희가 해결하는 문제가 뭐냐? 무엇을 입고 마시고 자는 거 염려하는 것은 다 이방인들, 하나님을 모르는 자들이 하는 일이고, 하나님을 아는 자들은 이미 하나님을 알고 있으니까 취하는 방법이 뭐냐? 먼저 그 나라와 그 의를 구하라. 그러면 모든 것을 더해준다. 즉 그 나라와 그 의, 하나님이 원하는 영적 사람이 되어지면 그 모든 것은 하나님께서 더해주신다. 바로 그렇습니다. 여러 가지 잡다한 생활의 문제가 있지만 먼저 내가 하나님 앞에 인정받는 사람이 되어지면 하나님이 그것을 채워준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우리 신앙에는 중요한 건 뭐냐? 먹고 입고 마시는 육적인 문제보다도 먼저 우선 당장 그게 급한 것 같지만 영적인 문제가 먼저 해결되면 그 나라 그를 구하면 그 나머지는 하나님이 해결해 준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마가복음 10장 20절 30절도 그렇게 말합니다. 나와 복음을 위하여 하나님 말씀의 진리를 따라서 예수님 위해 살면 나와 복음을 위하여 집이나 형제나 자매나 아비나 어미나 자식이나 전토를 벌인 자는 땅에서도 아비나 어미나 형제나 자매나 자식이나 전토를 100배로 받고 핍박을 겸하여 받되 내세의 영생을 얻지 못할 자가 없다. 바로 그렇습니다. 나와 복음을 위해서 쉽게 말하면 영적인 신앙인으로서 삶의 우선순위를 두는데 집이나 자매나 형제나 즉 집안일, 또 아비나 어미나 부모일, 자식이나 또 전토, 사업이나 직장의 일보다도 그것들을 버리면, 그래서 버린다는 뜻은 조금 전에 말씀한 것처럼 아주 관계를 버려 끊어버리는 것이 아니라 우선순위를 바꾸는 겁니다. 마태복음 6장에서 예수 말씀한 것처럼 먼저 그 나라를 구하는, 즉 하나님이 원하는 일과 집안일이나 형제일이나 부모일이나 자식일이나 어떤 사업이나 직장일 모든 일이 서로 양립되어졌을 때 순서를 어디다 먼저 두느냐? 먼저 나와 복음을 위해서, 즉 그 나라와 그를 먼저 구하면 100배로 주어진다는 겁니다. 아비나 어머니가 100배가 된다. 그건 무슨 뜻입니까? 어떻게 아버지 어머니가 100사람이 됩니까? 그것은 아버지나 어머니처럼 나를 사랑하고 아끼는 사람들이 100배나 많아지고, 그런 형제와 자매가 100배나 많아지고, 그런 효자하는 자식들이 100배나 많아지고, 사업도 때가 되면 100배나 커진다는 겁니다. 그러나 그런 과정을 이끌어가는 과정은 핍박도 겸하여 받는다. 그렇지요.
가족들이 예수를 안 믿는 사람들이면 저놈은 미쳤네 예수 믿더니 집도 모르고 부모도 모르고 형제도 모르고 그런 욕을 얻어먹어요. 그러나 그것을 묵묵히 이기고 가다 보면 마태복음 13장 예수님이 비유하기를 천국은 어떤 여자가 서말 밀가루 누룩과 같다. 가정이나 모든 세상사가 누룩이라고 죄송합니다. 밀가루라고 한다면 나는 누룩과 같아서 서말 밀가루 누룩인 데가 얼마나 답답하고 힘들겠어. 그러나 참고 인내하고 가다 보면 마침내 그 적은 누룩이 밀가루를 변화시켜 누룩 만들어 버린다는 겁니다. 그래서 가족 구원의 문제도 요한복음 13, 31절은 주 예수를 믿으라 그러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는다. 주 예수를 정말 믿으면 그냥 교회만 다니는 게 아니라 천국이 있는 걸 분명히 알고 물과 성으로 거듭날 믿으면 때가 되면 가족이 다 믿게 되어 있습니다. 바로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잘 아는 요한 3서 1장 2절은 뭐라고 말합니까? 사랑하는 자여 네 영혼이 잘 뜀같이 범사가 잘 되고 강건하기를 원한다. 영혼이 잘 뛰는 것, 하나님과 관계가, 즉 영적 관계가 잘 되어지는 겁니다. 그러면 범사 일상의 삶이 잘 되고 그 잘 된 것을 통해서 강건함으로 누릴 수 있는 축복이 주어진다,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바로 그렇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요한복음 6장에서 일찍이 말씀하십니다. 제자들의 말씀을 전하면서 내가 내 살이 생명의 떡이고 내 피가 생명의 음료인데 내 살과 피를 먹고 마신 자가 생명이 있다고 말합니다. 제자들이 어렵다고 말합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풀어서 설명하신 뒤에 요한복음 6장 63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살리는 것은 영이니 육은 무익함이라. 내가 너에게 이른 말이 영이요 생명이다. 살리는 것은 영이다. 결국 우리 인간은 지금 현재 우리가 입고 있는 이 육신은 어떻게 죽느냐는 차이가 있을 때 다 흙으로 돌아갑니다. 인류성 아담이 범죄함으로 말미암아 이미 창세기 3장에서 하나님이 너희가 수고하고 먹다가 필경은 흙이니 흙으로 돌아가라. 하나님 인간을 만들 때 흙으로 육신을 만들고 그 코에 생명을 넣는데 범죄함으로 육이 다시 흙으로 돌아가도록 되어 있어요. 그래서 어떻게 죽느냐는 방법, 병들어 죽는 사람도 있고 사고로 죽는 사람도 있고 다 있지만 다 흙으로 돌아가기 때문에 현재 있는 육은 무익한 거예요. 살리는 것은 영이니 내가 너에게 이른 말이 바로 영이요 생명이다. 즉 하나님의 예수님이 이르는 하나님의 말씀이 바로 영이요 생명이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바로 그렇습니다. 그래서 모든 신앙은 말씀에서 시작되는 겁니다. 그래서 로마서 10장 말하고 있죠. 말씀을 들음으로 믿음이 생기고 믿음이 생겨서 예수님을 주로 부르고 그런 마음으로 로마서 10장 10절은 마음으로 믿어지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을 얻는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바로 그렇습니다.
모든 성경의 말씀은, 모든 존재의 시작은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하실 때도 말씀으로 창조하셨습니다. 말씀 자체가 존재의 시작입니다. 신앙은 바로 그것이 시작되는 겁니다. 그리고 그 말씀이 인간이 되어서 오신 이가 바로 예수님이시고, 그 예수님이 공생애를 시작할 때 보면 거기 앉아서 말씀도 듣고 병도 고치더라. 말씀을 듣고 병이 고치는 역사가 나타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고린도서 4장 20절에 말하기를 하나님의 나라는 말에 있지 아니고 능력이 있습니다. 말씀이 능력으로 나타나도록 되어 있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그러므로 우리 모든 신앙인들이 궁극적인 신앙의 삶은 뭡니까? 예수님께서 요한복음 15장 7절에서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바로 예수 믿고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 예수 안에 거하는 자들, 로마서 8장 1절 2절에 있는 것처럼 예수 그리스도는 다시는 정죄함이 없나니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에서 해방했습니다. 즉 예수를 믿음으로 성령을 받는 자가 되어져서 물과 성령을 거듭나서 모든 죄와 사망에서 해방된 자들을, 그게 바로 예수 안에 거하는 자입니다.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그 다음에 예수 안에 거하는 자는 뭐냐? 내 말이 너 안에 거하면, 이제부터 예수 믿고 거듭난 사람들은 삶의 원칙이 세상 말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 예수님의 말씀, 내 말이 너에 거하면 그 말씀 안에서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기도하면 때가 되면 이루리라. 그럼 이루리라. 이루리라. 미래 완료입니다. 그래서 기도는 바로 이루지만 시간이 걸리는 것도 있죠. 왜? 신앙의 모든 것은 농사짓는 법이기 때문에 심어서 가꾸는 과정을 거쳐서 결실하게 되어져 있죠. 어떤 것은 빨리 심어서 빨리 거두는 것도 있지만 어떤 건 몇 년 걸리는 것도 있고 어떤 건 몇십 년 걸리는 것도 있고 그렇죠. 그래서 신앙인의 삶은 예수 안에 거하고 말씀 안에 거하고 그 안에서 모든 원에 구하라. 그러면 이루리라. 바로 그렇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이 그런 상황을 잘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서 복음을 전하고 돌아갈 때나 또는 예루살렘을 갈 때 마음 편하게 쉬는 집이 있는데 그것이 바로 거기서 예루살렘에서 3km 좀 떨어져 있는 베다니 마을에 있는 마르다와 마리아와 나사로의 집이었습니다. 근데 오늘 본문의 말씀에 보니까 그 마르다가 큰 언니인데 예수님을 영접해서 예수님을 따르는 무리를 대접하기 위해서 열심히 지금 음식을 준비하고 열심히 있습니다. 그런데 손이 부족한데도 그 동생 마리아는 그 음식 주문에 도울 생각을 안 하고 예수님의 발 아래 앉아서 말씀 듣기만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마르다가 예수님께 와서 거의 불평하는 목소리로 예수님, 동생 마리아한테 좀 말을 해서 내가 이렇게 지금 분주한데 나 음식 만드는 거 좀 도와주라고 하세요. 그랬더니 예수님이 의외로 마르다야, 음식 준비는 너무 신경 쓸 거 없어. 몇 가지만 해도 되고 정말 한 가지만 해도 좋은데 지금 마리아는 더 좋은 것을 택했다. 그래서 오히려 말씀 듣는 마리아를 칭찬하고 있습니다. 바로 그렇습니다. 여기서는 뭘 할 수가 있습니까? 우리가 종종 신앙생활 하다 보면 봉사하는 일은 열심히 하는데 영적인 말씀 듣는 데 소홀한 사람이 있어요. 저도 그런 경험이 있습니다. 제가 교회를 개척하고 전기가 고장나서 어떤 청년 전기수리에 와서 전기를 고치는데 전도를 했습니다. 그 말을 들어보니까 옛날에도 교회를 몇 번 다녀보긴 했대요. 그런데 그만뒀대요. 그래서 우리 교회에 나오게 됐어요. 그런데 그 청년이 봉사하는 일은 아주 열심히 합니다. 중고등부 수련을 해도 가서 바깥에서 애들 관리하고 그런데 바깥에서만 피면 말씀드리면 잘 안 와요. 봉사는 열심히 했는데 말씀을 결국은 어떻게 됐습니까? 우리가 신앙생활은 중요한 것은 어려운 말이지만 to be 먼저 어떤 존재가 되냐, 예수 믿고 거듭난 존재가 되어져야 됩니다. 그리고 그 안에서 to do 무엇을 할 것이냐, 먼저 할 수 나중에 했는데 그런 말씀은 등한시하고 봉사는 열심히지만 결국은 신앙의 열매를 맺지 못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먼저 볼 게 뭐냐? 먼저 말씀으로 새로워져야 됩니다. 그런데 지금 마르다는 음식 준비하는 일이 더 중요한지 알고 자기의 판단을 해서 말씀 듣는 마리아를 비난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해달라. 그러나 예수님은 마리아가 좋은 걸 선택했다는 겁니다. 그건 뭡니까? 우선순위가 마르다가 같은 게 잘못은 아니지만 그러나 그 일의 마음을 빼앗기지 말고 먼저 할 일이 있어요. 아마도 제대로 한다면 미리 음식 준비를 해놓고 말씀 들을 때는 말씀을 듣는 것이 옳았을 거예요. 그래서 그 마르다는 육신적인 봉사에 열심히 했지만 마리아도 생각이 없었겠어요? 그렇게 말씀을 집중하면 언니부터 혼날 줄 알았겠죠. 그러나 그는 과감하게 말씀 일을 선택했습니다. 그래서 결국 봐주면 마리아는 나중에 어떻게 됐습니까? 마태복음 26장 13절에 보면 복음이 전파되는 어느 천하에서도 온 천하에서도 이 애들 기념되는 일이 벌어질 것이다. 왜 그랬습니까? 나중에 마리아는 말씀의 은혜를 깨닫고 성령의 사람이 되어져서 요한복음 12장에 보면 예수님께서 옥합을 끼워서 머리에 붓습니다. 옥합, 그 당시 이스라엘 나라는 딸이 나오면, 옛날 우리나라에도 시골에 그랬어요. 딸 나면 마당에 오동나무 심었습니다. 그 오동나무 수십 년 자라면 그 딸이 시집갈 때 그것을 베어가지고 장롱집에 갖다 줘 농을 만들어서 씹을 예물로 주었어요. 그와 마찬가지로 이스라엘에서 여자들이 처녀가 결혼할 때는 반드시 밤에 신방에 들어가기 전에 목욕 재개하고 나드라기는 향유로 온몸에 마사지를 하고 신랑한테 들어가 초야 들어가야 돼요. 그것이 바로 옥합이 된 나드향인데 그게 굉장히 비싸요. 그러니까 한 번에 안 되니까 옥으로 특수한 합을 만들어 가지고 될 때마다 그것을 수십 년 넣어가지고 그것이 한 300대랑, 그러니까 한 대를 장장 하루 임금이니까 장정 임금을 일당을 10만 원만 잡아도 3천만 원에 해당되는 어마어마한 겁니다. 그것이 반드시 혼수품이에요. 그런데 마리아가 그것을 깨가지고 예수님의 머리에 붓습니다. 그때 가룟 유다는 그거 300달러 되는 큰 돈을 가난한 자에게 돌 텐데 왜 그렇게 허비하느냐? 그 예수님이 말합니다. 가난한 자는 항상 있지만 나는 너희와 항상 있지 않아. 그가 나의 장수를 미리 부었다. 그렇게 칭찬을 하시고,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온 천하 어디서든지 이 복음이 전파되는 곳에서는 이 여자의 한 일도 말하며 기념되게 하리라. 기념비적인 신앙이 되는 것을 알게 되어집니다. 바로 그렇습니다. 말씀에 선 신앙. 나중에 마리아는 정말 자기가 결혼식에 꼭 필요한 그것을 깨서 영적 남편 예수님께 성령이 끌려서 그렇게 옥합을 부음으로 기념비적인 신앙이 되어졌습니다. 그것이 다 어디서 비롯되었습니까? 말씀 따라 영적 능력이 주어지고 그 영적 능력 안에서 성령의 인도함 받아서 그런 기념비적인 신앙일을 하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바로 그렇습니다. 오늘 저 여러분들이 교회에서 봉사하는 거 중요합니다만은 그러나 먼저 할 것이 있습니다. 먼저 영적으로 은혜 받은 능력의 사람이 되어져서 그 안에서 성령의 도움을 받아서 봉사하고 헌신하는 사람이 되어야만 온전한 것이 될 수 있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항상 오늘 마리아가 자기 언니로부터 비난을 받았지만 예수님께서 음식 주변에 분망하지 말고 오히려 몇 가지만 하고 너도 말씀 듣는 게 좋다는 간접적인 책망하시면서 오히려 예수님 발 아래서 예수님의 말씀을 듣는 마리아에게 마리아는 좋은 것을 선택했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들도 신앙생활하면서 신앙의 우선순위는 뭡니까? 먼저 말씀 통해서 은혜 받는 거고 그 말씀 안에서 성령의 능력을 받아서 봉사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들은 먼저 그 나라와 그 일을 구함으로 모든 육적 문제 해결받는, 그래서 내 영혼이 잘 되고 범사를 되고 강건하게 원한다. 영혼이 하는 게 잘 되고 영적 관계가 잘 되고 그리고 그러면 범사가 잘 되고 그걸 누리는 사람.
아무리 먹고 입고 마시면 내가 먼저 나타난다 할지라도 예수님 말씀한 것처럼 마태복음 6장에 먼저 그들을 그를 구함으로 그 모든 것을 더함받는 그러한 영적인 사람이 되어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예수님으로 육신적인 축복도 받고 범사에 봉사하는 그런 신앙의 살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도 행복하세요. 오 자유세상의 유현상 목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